햇빛 빨개졌을 때 바르면 급속도로 열감이 확 내려가요. 자, 그게 여러분 저희 정제수 대신에 병풀 추출물이 무려 90%. 그러니까 이렇게 정말 햇빛이 따갑고 덥고 이럴 때는 여러분 피부 진정을 먼저 시켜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정말 이 90%는요 어디에서 찾아볼 수도 없는 그런 수치예요. 그렇기 때문에 타가가 많은 분들이 한번 들어오시면 정착하는 정착템. 이거 저희 스태프분들도 지금 다 놀라셨어요. 저희가 이제 미팅을 미리 하잖아요. 정제수 대신에 병풀 추출물이 90%요? 못 보셨을 거예요. 우리 엄마들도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. 피부에 민감한 성인분들도 못 보셨을 거예요. 그렇게 저희가 성분에 대해서는 아끼지 않았습니다. 거기에 안정성, 우리 아이들이 써야 되잖아요. 안정성은 당연히 넣었고요. 이거 체크를 꼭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, 자, 독일 더마테스트 Excellent 등급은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. 우리 엄마들이. EWG 그린 등급 전성분이요? 그래, 여기도 그래 기본으로 가져가야지라고 생각하실 텐데, 여러 가지 이런 테스트 있잖아요. 19가지의 뭐 첨가물 테스트라든지 뭐 GMP 인증 시설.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저희가 테스트를 다 완벽하게 거쳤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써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심지어 이 공법들이 4가지 라인업에 다 들어가 있는데 뭐가 들어가 있냐면, 일단은 수분 그물망이 잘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거기 하나 더해서 비타민 K를 리포조마 시켰어요. 이게 조금 이제 뭔가 약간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이 비타민 K 자체가 열감을 좀 내려주는 성분이라고 해요. 근데 그거를 리포조마 시켜가지고 조금 더 피부 친화적인 보습막을 싹 씌워주는 거죠.